누가복음 4장 31절에서 44절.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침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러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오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떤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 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러라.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우리에게 주신 사명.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많은 핍박을 받으면서도 전도의 사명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왜일까요? 전도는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되게 영혼을 구원하는 생명운동이요, 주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능력운동이요, 주님의 기쁨을 함께 누리는 기쁨운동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명을 우리에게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의 전도를 배우고자 합니다. 첫째, 하늘의 권위를 가지고 천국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죄용서와 하나님 자녀됨에 대한 말씀을 전하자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그동안 땅의 이야기, 정죄에 대한 말만 들었기 때문입니다. 더러운 귀신들이 이 일을 방해하려 말씀을 배우는 회당 안에서 큰 소리로 떠듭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주님의 종국적인 관심은 영혼 구원입니다. 둘째, 능력으로 병든 자를 고치사 전도의 동역자로 세우셨습니다. 전도는 실제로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은 동역자를 세우고 그를 통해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누가 동역자가 될 수 있습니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그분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분이 주시는 복을 받은 자입니다. 영혼구원, 전도자로 영광을 돌리고 은혜를 누리려면 먼저 주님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기도할 때 반드시 주님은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셋째, 전도가 사명임을 알고 실제로 전도하셨습니다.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전도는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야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전도를 실천하신 데는 몇 가지 과정이 있습니다. 날이 밝으니 한적한 곳에 가셨고 고정관념에 이끌리지 않으셨고 영혼구원이 하느님의 명령임을 분명히 하셨고 여러 곳을 실제로 돌아다니며 전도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꼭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거기에 인생의 에너지를 집중합니다. 전도의 사명을 잘 붙들어 하나님의 은총을 덧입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에 매진하면 주님이 우리 일을 해주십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왕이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주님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영혼을 살리는 생명운동인 전도를 통해 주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가장 기뻐하셨던 주님과 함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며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